짠!
은, 4,
날라가. 누가 봐도 이거야.
네,
됐어요? T값 몇 개 나와?
1, 네,
T값에 따라서 접선의 개수가 나오는 거야. 지금 2차가 나왔지? 그러니까 두 개 나왔겠지.
네,
근데 항상 두 개는 아니겠지? 왜? 2차라는 게 완전 제곱식 있잖아. 두 개. 그러면 뚱땡이가 이쪽 동네, 홀쭉이는 저쪽 동네.
네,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이해했어? 그러면 접점을 찾았으면 다시 뭐 해야 돼, 이제? 내가 최종적으로 해야 될 게 뭐야?
그, 네,
방정식 찾는 거잖아. 그럼 최종적으로 방정식을 찾을 거니까 접점 알면 뭐를 적어야 대화가 되니?
기울기,
그렇지. 기울기는 어딨니? 빵틀에 가서 찾아야 되잖아.
네,
자, 스토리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되니?
네, 네,
느껴져? 이걸 이해해야 <laughs> 이렇게 가는 거야. 힘들었지?
네.
그럼 한번 선생님.